예, 안녕하세요. 자, 해서체 기본 점.획 운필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이어서 수구를 말씀드릴 차례인데, 수구를 그 육조해서로 갈고리를 만들고 방피획을 좀 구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희지 계열은 약간 각이 졌지만 약간 원필로 둥그렇게 굴려준 걸 볼 수 있는데요. 육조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각이 칼로 짤 같은 획들이 나옵니다. 여기 파도 되고 노봉으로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날카롭게 눌러서 다시 끌어 잡아당기는 밀어서 각지게 준 다음에 여기를 세게 눌러서 그대로 가겠죠. 자, 요 부분이 각이 졌다는 얘기죠. 갔다가 다시 세워서 여기도 세게 45도 방향 눌러서 여기 세게 압력을 피랍을 줘서 절피를 준 다음에 내려줍니다. 여기를 굵게 여기도 여기까지 와서 그대로 끌어줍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듯 배가 불러서 다시 나가듯 여기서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살짝 가늘게 눌러서 끝을 살짝 끌듯 밀어서 각지게 한 다음에 여기를 세게 45도 방향 눌러 놓습니다. 3으로 눌렀습니다. 3으로 눌렀습니다. 3으로 눌러서 3 점점 힘을 뺍니다. 2 가는 걸 조금씩 빼면서 점점 45도에다가 이 끝을 점점 풀어가면서 중봉을 만들어서 살짝 끝이 여기서 풀어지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직선이고 저 삼각형으로 두껍게 끌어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날카롭게 꺾어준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각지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도 각지고 각지고 각져야 됩니다. 이것이 이제 특색입니다. 이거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짧게 끄는 방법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우만구라고 하는 우측으로 가다가 둥그렇게 굴려서 가다가 꺾어줬다, 그런 얘기죠. 자, 가늘게 깊이랍니다. 살짝 부속 세워서 점점 끌어잡는 누릅니다. 누르면서 점점 가면 되겠죠. 여기서 한번 섰다가 이 부분에서 좀 또 한번 더 세게 점점 눌러주면 굵어지겠죠. 자, 오른쪽 수평방에 약간 가다가 다시 끌어 잡아당기듯 밀어서 세게 밀어 놓고 여기서 칼방향으로 쓰러뜨립니다.
세게 쓰러뜨려서 점점 중봉을 잡아서 점점 호를 모아지면서 모아지면서 점점 끌어주겠죠. 이거 한 가닥을 끝까지 가서 살짝 뽑아주면 되겠죠. 자, 요것이 직각이고, 그죠? 여기 직각이면서 여기도 삼각형입니다. 요런 삼각형이 나와야 됩니다. 요런 삼각형, 요 모양이. 예, 그래서 요 끝을 뾰족하게 날카롭게 뽑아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 부분도 각지게 끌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자, 횡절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로획인데 가로획을 꺾어서 다시 갈고리를 만들었다. 그런 얘기죠. 횡절구. 뭐 요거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요것도 요 왕희지 계열로는 원필로 줬습니다. 여기 살짝 굴려주어서 여기 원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쭉 길게 끕니다. 긴 획, 중봉 잡아야 되겠죠. 중봉 잡아서 다시 세워서 붓을 위로 밀어 세워서 45도 눌렀다가 다시 여기를 왼쪽으로 세게 눌러서요. 자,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는 식으로 세게 눌러서 여기 어떻게 됩니까? 살짝 눌렀다가 약간 위쪽으로 밀어 놓고 갈방에 쓰러져 놓고 점점 힘을 빼는 동작이죠. 5, 4, 3, 2, 1 빼주면 되겠죠. 자, 여기 역시도 그려줬고요. 자, 요거를 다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 파고 가서 살짝 올렸다가 다시 가서 또 위로 올리듯 꺾어서 다시 내려오듯 다시 왼쪽 꺾어서 올렸듯 다시 이 방향을 꺾어주는 거죠. 자, 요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걸 방향전으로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판다면 손등, 손바닥, 손등 다시 세워서 왼쪽 밀어서 손등, 손바닥, 손등, 손바닥 다시 밀어 세워서 손등 밀어 세워서 손바닥으로 다시 끌어서 내려오면 되겠죠. 여기 손등이죠. 등인지 등, 예, 요걸 잘 파악해야 됩니다. 자, 요거 여기분 손바닥, 요건 손등. 자, 여기분 이렇게 여기 팔 때는 손등이 아래 내려갔다가 다시 손등, 요거 같은 방향이죠. 그래서 손바닥, 손등, 다시 손등 꺾어서 올렸다가 손바닥, 다시 손바닥으로 내려오고 다시 손바닥 끌고요. 자, 요걸 방향 전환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갔다가 한번 이렇게 꺾고요. 이런 식으로 돌아서요. 또 여기서 다시 또 이런 식으로 돌아서 꺾고 또 꺾어서 내려오겠죠. 여기도 이렇게 돌겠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방향 이대로 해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돈다 그랬죠. 자, 그렇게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 가다가 이렇게 도는 거죠. 요 안에서, 자, 여기 요 안에서 이렇게 도는 거죠. 왼쪽 돌았죠. 왼쪽 돌아서 가서 다시 또 세워서 이렇게 돌았죠. 다시 와서 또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돌았어요. 내렸다가 다시 세워서 이렇게 돌죠. 밀어 세워야 되니까 쓰러져서 다시 점점 힘 빼면서 5, 4, 3, 1 이때 힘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이죠. 자, 요걸 잘 이해 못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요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바닥, 자, 손등, 다시 손바닥, 다시 손등, 손등 갔다가 쭉 끌고 다시 세워서, 세울 때는 손바닥, 손등으로 왔다가 다시 세워서 손바닥 내려오죠. 다시 내려와서 다시 밀 때는 다시 손등, 다시 엎어서 돌아서 손바닥 내려와서 다시 손바닥으로 점점 힘 빼고 끌어주는 이 동작이 나옵니다. 자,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은 사구라는 것입니다. 사구. 자, 비스듬히 사선을 걷는데 갈고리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살짝 눌렀다가 쓰러져서 약간 왼쪽으로 밀어서 세우듯이 굴려서 방향 정해 놓고요. 여기서, 자, 여기서 한번 방향 세워서 전환 정해 놓아서 중봉 잡고요. 점점 점점 누르면서 3절법 이상으로 끌면서 다시 위로 밀어서 세워놓고 눌렀다가 다시 갈판 쓰러지면서 여기서 5, 4, 3, 2 한 가닥까지 날카롭게 중봉 끌면서 중봉 갈목번 중봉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입니다. 여기도 역시 직각입니다. 자, 여기서 돌 때 어떻게 될까요? 여기 돌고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고, 여기서 한번 내려올 때 한번 이렇게 도는 게 좋겠죠. 약간씩 방향 바꾸니까 여기서 다시 또 방향 바꿔놓고 이쪽으로 쓰러지면서 점점 힘 빼준 동작이죠.
자, 그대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다가 살짝 이렇게 돌아서, 그죠? 요 도는 동작, 왼쪽 돌아서 다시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방향 바꿔놓고 다시 쭉 가다가 또 다시 밀어서 왼쪽 돌아서 눌러 놓고 여기서 중봉 잡으면서 중봉 잡아놓고 그대로 힘을 빼주는 동작이죠. 5, 4, 3, 2 한 가닥 날카롭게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방법만 알면, 방향 전환하는 방법만 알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다음은 넘어가서 이제 우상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도. 자, 우측으로 올라가서 갈고리를 만들어준다. 갈고리인데 약간 이제 튀어나온 이런 갈고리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굴려서 내려놓고 눌러놓고 45도 방향으로요. 다시 밀어 세워서 꽁무니를 옮긴 다음에 쭉 내려오면서 힘을 뺍니다. 그럼 가늘어지겠죠? 다시 왼쪽으로 튀어나와서 다시 45도 눌렀다가 다시 약간 밀어 세워서 방향 바꾸죠? 중봉을 완전히 잡아놓고 점점 5, 4, 3, 2, 1 다시 안 세워지면 5, 3, 2, 1 이런 식으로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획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측점이라 가지고 길령자의 그 측점이 있습니다. 그죠? 자, 요건데, 요걸 도식으로 표현하면 여기 살짝 꺾어서 왔다가 다시 와서 다시 왼쪽 튀어나왔다가 다시 45 눌렀다가 다시 돌아서 이 가는 이런 방향으로 끌어주면 되겠어요. 요거를 방향전으로 따지면, 자, 여기 와서 이렇게 한번 돌고요. 이렇게 돌고 와서 다시 왼쪽으로 와서 이렇게 한번 돌고 다시 또 이렇게 돌아서 가는 방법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자, 요거 돌아볼까요? 여기 왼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이 안에서 도는 거죠. 이 안에, 획 안에서 밖에 도는 게 아니라 좀 힘 빼고요. 다시 왼쪽 이렇게 돌아서 내려놓고, 그죠?
자, 다시 또 돌아서 이렇게 가는 거죠. 놓고 점점 가면서 중봉 안 됐으면 멀리 누르면 봉이 뾰족한 끝이 보여요. 멀리 눌러주면, 멀리 길게 눌러주면 끝이 보입니다. 뾰족한 끝이 끝 가운데 있을 때 그대로 힘을 빼면서 끌어주면 한 가닥까지 약간 이렇게 표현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끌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각도 잘 보시고요. 자, 다음은 자, 측점이죠. 측점을 그림으로 그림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살짝 굴려서 돌다가 다시 방향 전환해서 다시 위로 올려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살짝 뽑아주는 동작이에요. 자, 그대로 해볼게요. 1, 여기 살짝 돌려서 굴려주고 눌러주고 세게 다시 또 아래로 내려서 굴려주고 다시 위쪽으로 밀어 세워서 여기서 다시 멈췄다가 눌러서 멈췄다가 살짝 칼방향으로 힘을 살짝 가는 게 뽑아주는 동작이죠. 자, 요걸 하나, 둘, 약간 엎어서 셋, 세게 눌러야겠죠. 다시 밀어서 올려놓고 다시 여기서 붓을 수직으로 세워서 눌러놓고 칼방에 쓰러뜨린 다음에 이 안에 쓰러뜨린 다음에 살짝 빼주는 동작이죠. 자, 이렇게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자, 노봉으로 그냥 해볼게요. 눌러서 살짝 밀어 세워서 다시 아래로 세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왼쪽으로 밀어서 세워준 다음에 여기서 끝을 모은 다음에 눌러서 끝을 살짝 눌러주면 끝이 모아져요. 모아주고 살짝 뽑아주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자, 그쪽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 요걸 다시 그림을 표현하면 요거는 노봉이니까 그냥 살짝 돌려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이렇게 뽑아주는 동작이고, 요건 역입이니까 살짝 돌아서 다시 바꿔서 돌아갔다가 여기서 도는 동작이죠. 이런 식으로 뽑아주는 동작입니다. 요 방향에 이제 방향 전환, 요걸 이제 끌어주는 요 방법에서 약간 아래 내려 직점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아래로 내려주는 그 갈머리 같은 곳에 쓰는 동작이죠. 자, 여기 살짝 돌아서 45도 눌러서 세게 끄는 듯 눌렀다가 다시 밀어 세워 놓고 꽁무니를 누르면서, 요거 꽁무니 누르면서 아래로 살짝 짧게 꽁무니 누르면서 뽑아주는 동작이죠. 요게 직점이 되겠습니다. 직점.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면 여기 살짝 돌려서 왼쪽으로 왔다가 살짝 내려서 다시 회복시켜주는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좌우점이라는 게 있어요. 왼쪽. 자, 호를 세워서 가늘게 쓰러진 다음에 다시 밀어 세워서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약간 내린 다음에 다시 밀어 세워서 여기서 눌러 놓고 호를 모아준 다음에 살짝 갈방에 뽑아주는 동작이죠. 좌점. 오른쪽은 다시 여기 살짝 돌아와서 내려놓고 다시 밀어 세워서 눌러놓고 쓰러집니다. 쓸어놓고 세게 멀리 쓰러뜨려 놓고 점점 힘을 빼요. 5, 4, 3, 2, 1 뽑아주면 가늘어지는 획이죠. 좌점, 우점 이런 획이 있고요. 요거를 역시 그림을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살짝 돌아서 곡선하듯이 돌아서 여기서 살짝 뽑아주는 동작이고요. 요건 살짝 오른쪽 와서 살짝 돌아서 여기서 살짝 갈방향으로 뽑아주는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에는 횡사점 하기도 하고 불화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왼쪽 가볍게 첫 번째 획은 날카롭게 됐다가 살짝 왼쪽으로 꺾어서 밀어 세웠다가 다시 눌러놓고 아래로 약간 끌어주는 동작, 다시 밀어서 세우는 동작입니다. 좌점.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 가늘게 와서 살짝 왼쪽 밀어 세워서 다시 아래로 약간 끌다가 위로 밀어준다. 이 부분이 직선이에요. 자, 오른쪽 두 개는 왼쪽으로 끌고 두 개는 오른쪽으로 살짝 가늘게 눌렀다가 꽁무니를 약간 굴려주면서 다시 끄는 듯 밀어서 세우는 동작. 자, 이쪽도 가늘게 가늘게 내려와서 다시 아래로 내려서 약간 굴려주듯이 세게 누르면서 굵게 누르면서 채워주고 여기서 다시 밀어서 여기서 세워주는 동작. 그래서 요 간격을 잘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는 하나, 하나, 둘, 셋. 요것도 가늘게 눌러서 하나, 둘, 셋. 요거는 오른쪽으로 갔다가 하나, 방향 꺾어서 오다가 밀어서 회복. 요것도 오른쪽 살짝 가다가 돌아서 다시 밀어서 회복시켜주는 동작이죠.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산수점이라고 해가지고 물수변이 되죠. 물수변. 자, 산수점입니다. 자, 하나, 여기 둘, 살짝 돌려서 뽑아주는 동작. 또 하나는 여기 45도 방향 내려가는 듯 했다가 다시 방향 바꿔서 살짝 안쪽 모아서 뽑아주는 동작. 하나는 왼쪽 여기 판 다음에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서 다시 위로 올려주는 동작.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산수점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살짝 굴려두시 다시 밀어 세워서 쓰러뜨려 놓고 여기서 붓을 모은 다음에 쓰러뜨려 놓고 점점 힘을 가늘게 빼주는 동작. 자, 요거는 다시 위로 올려서 45도 방향으로 내려주듯이 갔다가 다시 붓을 모아서 끝으로 모아서 중봉 잡으면서 끌면 붓이 모아지죠. 요 동작. 자, 요거는 살짝 무깁하고 내려서 비스듬히 45도 눌렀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여기서 합쳐진 다음에 점점 중봉 잡아서 5, 4, 3, 2, 한 가닥까지 5, 4, 3, 2, 1 끌어준 동작. 자, 이 동작입니다. 이게 산수점이요. 자, 다음은 가장 많이 나오는 길영자인데, 자, 여기서 이제 요 산수점을 가지고 이제 방필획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산수점, 횡사점, 여기 보면은 불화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횡사점인데 이걸 각지게 한번 해볼게요. 살짝 눌러서 피랍을 주면서 반대로 밀어 꺾고 다시 아래 내렸다가 살짝 눌러서 밀어서 요거 세워준 동작. 자, 여기도 살짝 눌러서 꺾고 밀어서 아래 내려서 여기도 각지게 꺾어주는 이런 동작이죠. 여기도 오른쪽 가서 살짝 꺾어서 눌렀다 피랍을 주면서 눌러서 살짝 꺾고 날카롭게 뽑아주는 동작이죠. 여기도 살짝 눌렀다가 반대로 밀어서 각을 준 다음에 좀 내려준 끌면서 동작, 요거 꺾어주는 동작이죠. 여기를 꺾어줬고 여기도 꺾어줬습니다. 여기도 꺾어줬고 꺾어줬고 여기도 꺾어줬고요. 오른쪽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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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오른쪽 꺾고 각지게 꺾어주는 동작이죠. 여기 다릅니다. 약간씩.
자, 그 다음 산수점도 마찬가지죠. 산수점도 길령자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합해서 쓰기로 하고요. 자, 산수점도 마찬가지로 각지는 겁니다. 예, 피랍을 주고 반대로 꺾어서 눌렀다가 다시 반대로 각지게 눌렀다가 점점 힘을 빼서 요 가늘게 뽑아준 동작. 자, 여기도 위로 갔다가 꺾어서 각지게 눌러서 여기 각지게 잘라서 요거 점점 중봉을 내는 동작. 여기도 살짝 올렸다 각지게 꺾어 놓고 날카롭게 이렇게 뽑아준 동작. 여기 다르죠. 많이 각이 졌죠. 각이 진 거. 여기도 각이 졌고 여기도 각이 졌고요. 자, 여기 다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산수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산수점. 자, 하나, 둘 꺾어서 세게 각지게 눌러 놓고 채워 놓고 여기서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3 뽑아주는 동작이 하나 있고, 오른쪽 갔다가 꺾어서 각지게 눌러서 점점 힘 빼서 5, 4, 3, 2, 1 날카롭게 끌어주는 동작이 있고, 여기도 하나 꺾어서 다시 밀어서 세게 각지게 한 다음에 중봉 잡아놓고, 중봉이어야만 여기 돼요. 중봉 좀 힘을 저어서 빼면서 누르는 힘을 빼면서 끌어주는 동작이 있다. 그죠? 여기 각지는 동작 요게 중요합니다. 자, 약간 굴려주느냐 이렇게 꺾어주느냐, 부드럽게 여기 부드럽게 이렇게 꺾어주는 동작이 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꺾어주는 동작이 있고, 부드럽게 절필 하는 동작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각지게 했단 말이죠. 여기 좀 다릅니다. 자, 칼로 잘라주듯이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칼로 잘라주듯이, 이것도 칼로 잘라주듯이 이렇게 각지는 거. 자, 이런 점 획을 많이 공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을 몇 가지 때에 따라서는 왕희지의 점획, 안 그러면 육조에서의 점획의 비교를 약간 해드렸습니다. 자, 이 점을 참고하셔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본 점획의 운필법 여기까지 살펴봤는데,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다음 시간에 또 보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 이런 각지는 방법, 요거 각지게 하는 방법, 여기도 각지게 요거 끌어주는 방법, 여기도 각지게 끌어주는 이런 방법, 여기도 각지게 여기 삼각점을 끌어주는 거, 요거 중요하죠. 요거 삼각점이요. 요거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꺾어주는 요 삼각점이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요 부분이. 여기도 마찬가지죠. 눌러서 눌러서 요 각지게 꺾어서 이렇게 나와야 되죠. 요 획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획이.
반 자르면 중봉 잡아서 이렇게 가는 거, 이것도 중봉 잡아 여기 되죠. 반대 중봉 잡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자, 방향 전환은 예, 잘 이해가 안 가실지 모르겠는데 살짝 눌렀다 여기 펴고 살짝 이 획 안에서, 요 획 안에서 도는 거예요. 요 획 안에서 자, 어떻게 돌아요? 오른쪽 돌아서 다시 굵게 내려서 내려놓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오면 되겠죠. 요거 중봉 잡아서 다시 여기도 획 안에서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 됩니다. 중봉 잡아 놓고, 중봉 잡아 3절에서 중봉 잡아 놓고 점점 점점 힘 빼면 한 가닥까지 날카롭게 끌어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도는 동작, 이 동작이 그대로 적용돼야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해서의 기본 점획편을 또 두 번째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